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거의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회사와 집만 오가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출근할 적이나 퇴근할 적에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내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나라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생각을 자주 하곤 했죠. 그래서 저도 얼마 전 남편과 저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이런 적이 처음이라 조금 서툴 수도 있어요. 먼저 저와 남편은 맞벌이 부부입니다. 요즘에는 사실 외벌이 하나로 먹고 살기엔 빠듯한 세상이잖아요. 남편은 저보다 이르게 출근을 하고 저보다 늦게 퇴근을 합니다. 저는 아홉 시 출근에 여섯 시에 퇴근하고요. 제가 하는 일은 야근을 하는 순간이 정말 일 년에 손에 꼽을 정도이기 때문에 제 스케줄은 변동이 없다고 봐도 될 정도죠. 그리고 저와 남편 사이에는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중학생이고 한창 예민한 시기죠. 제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먼저 육 년 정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육 년 전에 몸이 너무 아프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평소에 건강하셨냐고 물으신다면 그건 또 아닙니다. 원래 지병이 있거든요. 저희 집은 제 친가 쪽에 가족력이 있어요. 제 친할머니도 폐질환을 앓으셨고 아버지도 앓으시고 있고 제 남동생도 폐가 약한 편이거든요. 제 밑으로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아직도 어렸던 시절을 문득 생각해보면 남동생이 아팠던 기억이 드문드문 나요. 남동생은 감기를 자주 걸렸었거든요. 그런데 감기의 증상이 심해질 때마다 폐렴으로 계속 발전할 정도로 너무 크게 앓아서 엄마랑 자주 입원을 했었던 기억이 날 정도죠. 어렸던 저도 엄마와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자꾸 동생이 엄마랑 병원에 가서 자고 오고 그러니까 삐지고 투정도 부리고 동생을 미워했던 기억도 있어요. 물론 커가면서 동생의 그런 부분을 이해했지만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제가 먼저 결혼을 하고 뒤따라 제 남동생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나이를 먹은 만큼 저희 부모님도 나이를 먹게 되잖아요. 당연히 엄마든 아빠든 몸이 고장나는 것도 어쩔 수 없는 노릇이고요. 아빠도 그렇게 점점 병을 앓으시게 되었어요. 원래는 참 건강하신 분이셨는데 예순다섯이 되던 해부터 점차 건강이 안 좋아지셨죠.
아무리 엄마가 노력을 한다고 했지만 저희 엄마 나이도 적지 않다 보니까 아버지가 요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 다 늙어 빠져서 마누라 고생시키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서 자진해서 요양원을 알아보셨죠. 그때 남편에게 저희가 모시고 살면 안 되냐고 간곡하게 부탁을 해봤지만 남편은 처남을 두고 왜 우리가 모셔야 되냐고 따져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쵸. 제 남동생이 모실 수도 있죠. 그런데 저도 아빠의 자식이잖아요. 그리고 남동생네는 저희 집보다 벌이가 더 좋지 않아요. 둘 사이에 아이도 있는데 세 사람 먹고 사는 것도 빠듯한 형편이니 말 다 했죠. 그럼 사정이 조금 나은 저희가 모셔도 되는 일이잖아요. 남편은 아들이 그런 걸 해야 하는 것 아니냐며 따져드는데 그 모습이 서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해는 되더라고요. 불편할 것이 눈에 불 보듯 뻔했겠죠. 그래서 이해도 안 되고 납득도 안 되었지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가 옥신각신하는 틈에 아버지는 혼자 요양원에 들어가셨고요. 저희 부부 눈치를 보게 해드린 것 같기도 하고 안 그래도 아프신데 마음쓰게 한 것만 같아서 죄스러워서 참 원통하다 느껴질 만큼 슬펐네요. 그렇게 요양원에 계시다가 아버지는 갑자기 심장을 부여잡으며 쓰러지셨습니다. 바로 응급실로 실려가셨고 입원을 하시게 되었어요. 천만 다행으로요. 병원에서도 요양원에 계셨기에 응급처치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 하셨고 만약 집에 혼자 있으셨다면 아찔한 상황이 올 수 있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심장에 문제가 생겼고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셨죠. 그렇게 아버지는 늙은 나이에 열 시간이 넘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치셨습니다. 제가 그 연락을 받았던 순간은 아버지는 이미 수술방에 들어가셨을 때였어요. 회사에서 일을 하다 그 연락을 받고 무슨 정신으로 병원에 찾아갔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그냥 병원 수술실 앞에 도착했을 때 통곡하시는 엄마를 남동생이 달래고 있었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버지는 수술을 마치고 병실에 입원을 하시게 되었는데 저희 가족들은 가슴을 쓸어내리는 것과 동시에 현실적인 문제들을 걱정해야만 했어요. 사실 저도 남동생도 형편이 그리 넉넉하게 살고 있는 편은 아닙니다. 제가 남동생보다 아주 조금 더 나을 뿐이죠. 그래서 어머니가 일을 하시면서 아버지 요양병원에 돈을 납부하고 있고 생활비를 책임지고 계세요. 그러니 어머니가 병원에 상주하시면서 간병을 할 수도 없고 저희 남매가 할 수도 없죠. 돈이 조금 들더라도 간병인을 구하라고 얘기를 끝냈는데 간병인도 뭐 그리 쉽게 구할 수 있나요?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다 보니 간병인도 정말 구하기 힘들었죠.
그래서 당장 며칠간은 병원에 상주해야 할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적합한 사람이 바로 저더라고요. 그리 긴 시간도 아닌 일주일 정도만 상주하면 되었는데 일주일 정도 휴가 내는 것은 저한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자식인 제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당연히 생각했고요. 제가 일주일 간병을 하고 나면 엄마가 며칠, 동생이 며칠 휴가를 내서 간병인 구할 때까지 돌려막기 하듯 지내기로 했죠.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는데 제게 화를 덜컥 내더군요. 왜 자신과 상의 없이 통보하냐고 하면서요. 저요, 정말 서운했어요. 남편은 제 동생네 부부를 두고 며느리가 있으면 그런 건 며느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처남은 뭐 하는데? 라고 하면서 제가 일주일씩이나 일을 빼고 간병하는 것 자체를 반대하더군요. 그리고 이런 걸 왜 자신한테 상의하지 않고 결정을 하는 것이냐고 하면서요. 그래도 제가 자식인 내가 해야지. 생판 피 한 방울 안 섞인 며느리가 시아버지 똥오줌을 어떻게 받아내? 딸 자식 아들 자식도 더러울 수 있어 여보. 이번 한 번만 이해해줘. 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래, 네 멋대로 해라. 아주 내가 우습지? 어휴 하면서 가지 말라는 메시지만 보내더군요. 아무리 남편에게 논리적으로 감정적으로 설명을 해도 네 알아서 해. 너 잘났잖아. 라는 등의 답변으로만 일관하고 있는데 진짜 오만 가지 감정이 교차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가 또 메르스가 한창 유행할 당시였습니다. 지금처럼 마스크를 쓰는 일을 생활화해야 할 정도였죠. 그렇게 한참 너 알아서 해라, 너 맘대로 해라 라는 말로 간병을 막더니 나중에 메르스를 꼬투리 잡아 딸아이를 내세웠어요. 제가 거기 가서 메르스라도 옮겨오면 어떻게 할 것이냐고 하면서요. 저도 아이 엄마인데 그것을 걱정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제가 간병을 하게 되면 의료진을 제외하고 접촉을 최소화하려고 했고 돈이 조금 들더라도 아버지 병실을 일 인실로 변경하기로 했었어요. 그렇게 옥신각신하기를 몇 시간을 했죠. 저는 또 제대로 화가 났어요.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본인의 장인어른을 그렇게 취급하냐고요. 그래서 내일부터 병원 갈 거야! 라고 얘기하고 그냥 잠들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엄마가 전화와서 그냥 회사로 출근하라고 하더라고요. 간병은 어떻게 하냐고 물으니 며느리가 조금 도와주기로 했다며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며 막 그러더군요.
생판 남인 사람이 저희 아버지 간병을 선뜻 나서서 해준다고 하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렇게 엄마와 전화를 끊고 올케에게 전화를 걸어 너무 고맙다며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올케도 형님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열심히 할게요. 하며 저를 달래주더라고요. 내 동생이 여자 보는 눈이 있다고 생각하며 회사로 출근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정도 올케가 정말 고생했습니다. 간병은 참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일주일 정도 지나고 엄마가 병원을 지키는 날이 되었는데 동생이 제게 전화를 걸었더라고요. 술에 취한 듯 혀가 꼬인 목소리로 대뜸 제게 그러더군요. 누난 자식 아니야? 나만 우리 아빠 자식이야? 라고요. 저는 무슨 소리 하냐고 술 처먹었으면 곱게 들어가서 자라고 아빠 병상에 누워 계시는데 잘하는 짓이라고 타박했어요. 그런데 동생이 하는 이야기가 정말 놀랍더군요. 사실 올케가 간병을 하게 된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소리를 빽 지르고 잠들었는데 그날 밤에 남편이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답니다. 장모님께 이해해달라고요. 장모님도 자식을 낳으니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계시지 않냐고요. 뉴스에도 하루하루 메르스 때문에 죽었니 살았니 뉴스가 나오는데 애엄마가 거기 가서 병 얻어오면 우리 딸아이는 어떻게 하냐고요. 간병하고 싶다는 아내의 의지를 꺾지 못했으니 장모님이 말려달라고요. 제게 어떻게 이러고도 누나가 자식이냐고 소리를 빽빽 지르는 동생의 타박을 듣는데 가슴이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불효도 이런 불효가 없다 싶더군요. 당연히 남편에게 따져 물었고 결국 정말 큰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시댁에 그대로 일러바쳤는지 그 다음 날부터 시어머니랑 시아버지께 전화가 미친 듯이 와서 받았더니 여자는 결혼하면 출가 외인인데 장난하냐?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다. 우리 손주 아프면 책임질 거냐? 등등 제 가슴에 비수 꽂는 말, 제 눈에 피눈물이 나는 말들만 골라서 하셨습니다. 전 그 이후로 시댁과 남편에게 정나미가 떨어졌어요. 이혼하고 갈라설까 고민했지만 이혼이 어디 그리 쉽나요? 저희 사이에 아이가 없는 것도 아니고요. 다행히 저희 아버지는 돌아가시거나 하지 않으셨고 병마를 잘 이겨내 주셨어요. 몸이 많이 약해져서 옛날 슈퍼맨 같았던 아버진 더 이상 찾아볼 순 없지만 그래도 큰 수술 이겨내시고 안정적으로 회복하시는 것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친정에서도 시댁 입장을 이해할 수 있으니 참고 살라고 저를 달래셨죠. 본인들 가슴에도 대못이 박혔을 텐데도 말이에요. 전 그 이후로 시댁의 발길을 끊었고 남편과도 대면대면하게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힘든 상황을 겪고 있을 때 받는 취급을 알게 되니까 정신이 차려지더군요. 아이를 위해 이혼을 감행하진 않았지만 그때부턴 뭐 부부라기보다는 동거인처럼 지냈던 것 같네요. 저도 가슴에 상처가 컸던 탓이었겠죠. 각자 부모는 각자가 챙기자고 했어요. 그제서야 보이는 게 결혼하고 아이가 초등학생이 될 동안 저는 친정집을 명절을 제외하곤 가보지도 못했더라고요. 그걸 그제서야 깨닫는 제가 얼마나 한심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육 년을 살아왔어요. 아이가 성인이 되면 갈라서려고 했어요. 그런데 참 세상 일이 신기하고도 우스운 것이 많나 봐요. 남편이 며칠 전에 제게 그러더라고요. 시아버지가 병에 걸리셨고 급하게 입원을 했다고요. 그래서 간병할 사람이 필요한데 며느리인 저보고 좀 나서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남편 자신도 본인이 참 염치 없는 부탁을 하는 것은 알고 있는지 우물쭈물 하면서 말을 하는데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왜? 아니, 간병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내가 왜? 당신 며느리잖아. 그럼 네 여동생은 뭐 하는데? 그런 건 자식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동생도 자기 가정이 있잖아. 걔도 돈 벌고 있는데 어떻게 그럼? 나는 그럼 돈 안 벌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당신은 우리 아버지 아프셨을 때 뭐 하긴 했어? 염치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지. 고작 육 년 전에 그딴 식으로 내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의 가슴에 피멍을 만들어 놓고 뭐? 간병을 도와? 며느리가 해야 해? 기가 막혔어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할 거면 닥치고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남편도 할 말이 없는지 입을 꾹 다물더군요. 전 그 일 이후 남편과 마음이 떴고 각방을 쓰면서 생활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날 시어머니가 오랜만에 전화를 주셨더군요. 평소였으면 받지도 않았을 텐데 뭐라고 하는지 궁금해서 받았습니다. 맨날 나한테 야, 너, 거기, 네가 등등 거지 같은 호칭으로 부르더니 자신이 어떤 입장인지 이제 아시는 모양인지 말투도 세상 공손해지셨더라고요. 얘야, 좀 도와다오. 우리가 너한테 상처 준 것들도 다 미안하구나. 좀 도와줄 수 없겠니? 내가 나이가 너처럼 젊은 것도 아니잖니. 매정하게 굴지 말아다오, 얘야. <laughs> 어머니, 저 정말 너무 웃겨요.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고만 생각했었는데 얼마나 공평한지 모르겠네요.
어머님 그저 말뿐인 사과 몇 마디 하면 제가 바보 천치처럼 예 어머니 하면서 달려갈 거라고 생각해서 제게 전화를 거신 건가요? 정말 우습고 기가 막히고 제 남편도 어머님도 뻔뻔하다 못해 기가 질리네요. 제가 왜 도와야 해요? 잘난 아가씨 시키세요. 아, 맞다. 딸들은 결혼하면 출가 외인이라고 하셨죠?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며느린 제가 안 할 거라는데 딸이라도 도와야죠. 안 그래요, 어머님? 더 이상 저한테 시아버님 간병 가지고 연락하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염치가 있으시다면 말이에요. 라고 쏘아붙인 뒤 전화를 바로 끊었습니다. 회사에서 일을 하다 전화를 받은 거였는데 전화를 끊고 얼마나 배를 잡고 웃었는지 몰라요. 저도 그렇게 웃는 제게 놀랄 만큼요. 전 제가 그렇게까지 생각이 들 줄 몰랐는데 정말 죄송스런 생각이지만 꼴좋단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니 남편이 웬일로 먼저 집에 들어와 저를 반기더라고요. 집도 싹 치워놓고 저녁도 차려놓고 꽃도 한 다발 건네고 식탁 위에는 와인과 케이크도 놓여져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난생 처음으로 남편이 집안일을 했고 제게 이벤트를 해준 거죠. 속이 얼마나 뻔히 보이는 일입니까? 정말 기가 더 질리더라고요. 여보, 오늘 고생했고 수고했어. 음식은 입에 좀 맞아? 처음 해봐서 잘 모르겠네. 오늘 한번 해보니까 여보야가 나한테 얼마나 사랑을 쏟은 건지 알겠더라. 항상 고마웠어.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응? 아니, 속이 빤히 보이니까 모른 척이 안 돼서 물어보는 거야. 나랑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아, 그게... 그래, 말할게. 우리 집에 우리 부모님 데려와서 모시고 사는 건 어때? 그게 아버지가 암이잖아. 병원도 우리 집에서 훨씬 가까우시고 아무래도 엄마 혼자 아버지 곁을 지키는 건 좀 걱정도 많이 되고 엄마 저러다 쓰러질 것 같아서. 내가 왜? 응? 내가 왜 그래야 되는 건데? 당신은 내 와이프잖아. 우리 부모님 며느리이고 당연한 도리지. 당신은 그럼 우리 아버지 아프실 때 사위도리 했어? 며느리랑 사위랑 어떻게 같아. 그땐 내가 미안해. 지금 생각해보니 너무 심했던 것 같아. 앞으론 당신 친정에도 자주 가자. 어? 내가 앞으론 더 잘할게. 아니, 잘해주지 않아도 괜찮아. 우리 육 년 동안이나 각자 부모님 각자 챙기고 살고 있고 쓰는 돈도 생활비만 따로 각출해서 쓰고 있잖아?
당신 이러는 거 정 떨어져. 지금이라도 갈라서고 싶은 거 내 자식 얼굴 봐서 참고 있는 거야. <laughs> 왜? 당신도 당신 부모 아프다니까 가슴이 찢어져? 그래서 나한테 사과하니? 당신은 그럼 우리 아버지 아프실 때 나한테 그렇게 행동해서 사람 자존심이며 마음이며 다 짓밟아놓고 내가 당신 부모 웃으면서 간병할 거라고 생각했니? 네가, 네가 만약에 그때 나한테 먼저 모시자고 했거나 간병이라도 마음 편하게 하라고 보냈으면 이번엔 네가 말 안 했어도 내가 모셨을 거야. 내가 누구 좋으라고 그래? 내가 당한 게 있는데. 왜? 난 뭐 너처럼 똑같이 굴면 덧나? 아이, 미안하다고 하잖아. 더 잘하겠다고 하잖아. 장인어른이 그래서 돌아가셨어? 아니잖아. 이젠 건강하시잖아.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암이라고. 아, 여보, 제발. 우리 아버지도 심장에 문제 생겨서 생사를 오락가락했어. 당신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 시부모님 한 발자국이라도 들이면 바로 이혼이야. 그것만 명심해. 그러게 인생 한 치 앞을 못 본다는데 나한테 왜 그랬니? 평생 후회하며 살아. 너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혼 소송 걸 거야. 넌 부양의 의무도 소홀히 하고 지금 나한테 부부의 의무도 소홀하게 하잖아. 재산 다 뺏기고 홀몸으로 구차하게 쫓겨나고 싶으면 자꾸 그딴 식으로 나와봐 어디. 와, 이젠 회유가 안 되니까 또 협박을 하네. 그래, 이혼 소송? 걸어봐. 나라고 증거 없는 줄 알아? 너 나랑 각방 쓰고 술집에 여자 만나러 다녔더라? 네 신용카드 거래 내역만 조회해봐도 내가 소송에서 이겨. 말이 되는 소리 좀 해. 왜? 내가 각방 쓰고 멍청한 여자라서 그딴 것도 모르고 있었을까봐? 내가 말하지 않은 건 이제 니한테 기대하는 건 내 자식한테 아빠로서의 책임감뿐이기 때문이야. 소송? 그래, 어디 한번 해봐. 내가 무슨 증거를 어떻게 얼마나 모았을 줄 알고 까불어? 누가 이기나 해볼래? 열받게 하지 말고 네 방으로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렇게 대화를 종료했고 그날 이후 지금까지 매일 꽃을 사오고 집안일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각방 쓴다고 술집에 여자 만나러도 들락거리고 친정 알길 우습게 하는 남편을 왜 데리고 사나 싶으시죠? 그런데 저도 참 제 자식 얼굴이 눈에 밟혀서 이혼이 망설여지더군요. 이혼이 또 어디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고요. 남편은 제게 무릎을 꿇으며 지난 날을 반성한다고 눈물 어린 사과를 하기도 했고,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것 아니냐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냐고 윽박을 지르기도 했으며 자신이 노력하겠다고 행동을 고치기도 했습니다.
그런 남편의 일련의 모습을 보니까 전 오히려 정이 떨어져요. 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노력을 안 했단 사실이 더 뼈저리게 와닿거든요. 그냥 아이고 뭐고 제가 키우고 이혼할까 생각도 드네요. 아이도 이제 어느 정도 커서 제 심정을 이야기하면 이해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런 생각을 하는 제 스스로가 조금 소름이 끼치긴 하지만 시아버지가 참 많이 아프시다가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시어머니와 남편이 제 눈앞에서 절망하는 모습이 보고 싶네요. 사람 마음 피멍들게 해놓고 뻔뻔하게 나오는 그 모습들도 역겹고요. 전 앞으로 남편의 태도가 어떻게 변하는 것과 상관없이 딸아이가 다 크면 무조건 갈라설 예정이고요. 병간호? 당연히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이런 제가 매정하고 너무한 처사인 건가요?